만약 결혼하기 전에 이런 사람이 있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어르신이 물으러 오면 내가 이거는 결혼시키지 마세요 그러겠는데, 얘네 둘이는 좋다는데 뭘 얘기를 해. 이제 오늘 오신 어머니께서 그 아들에 대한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세요. 살면서 아무리 부부궁이 좋고 또 그 다음에 사이가 좋아도 위기는 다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사례자분은 무슨 사연이 있어서 오셨어?
저 그 아들이랑 며느리 궁합 좀 볼까 하고.
아, 그러셨어요? 근데 나이보다는 젊으시다.
아, 일찍 아기를 낳아가지고 아들 벌써 다 커가지고 장가 갔어요.
어? 응. 음, 그러시는구나. 요새는 저희 오시는 분들도 보면은 엄마들이 워낙 잘 가꾸고 그래서 시어머니 분들이 또 친정 엄마, 엄마들 같지가 않아.
응.
다들 젊으신 분들이 많아. 그 아들 하나세요?
우리 아들 하나? 네, 아들 하나 있고 근데 서른이에요.
응.
다 컸어요.
음, 결혼시켰어요? 그 아들하고 며느리랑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요?
네.
결혼하려 그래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 결혼했는데 이게 잘 맞나 모르겠어가지고 이제 삼 년 차고 이 년 좀 넘었네.
응. 음, 그러세요? 어, 아들, 아들 생년월일 불러보세요. 음, 첫째는 둘이 궁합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어, 성격이나 인성이 좋아야 결혼 생활을 잘하는 거지. 그렇지 않고 인성이 못 되고 성격이 못 된 사람들은 아무리 궁합이 좋아도 부부가 사는 게 어려워요. 근데 가부장적인 거를 가정교육을 받은 사람은 내려오면서부터도 내가 결혼을 해도 난 여자한테 대우를 받으려고 생각을 해요. 이 아드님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엄마가 이 아들을 너무 애지중지 키웠어요. 이 아들 하나밖에 없나요?
네, 하나예요.
그냥 어렵게 난 아들이라서 내가 보니까 이거는 아들이 아니라 남편 같은 친구 같은 이 아들이야. 그리고 이 아들은 시키는 대로 일을 잘하는 애야. 착한 아들이야.
음, 잠깐만.
아마 속 한 번은 안 새겼을 거야, 이 아들은. 아마 부모가 하자는 대로 뭐 이렇게 잘 성실하게 잘하는 그런 아들이다 이 소리야. 뭐 결혼해갖고 사는데 내가 궁합이 안 좋아요 그런다고 돼? 안 되지? 만약 결혼하기 전에 이런 사람이 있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어르신이 물으러 오면 내가 이거는 결혼시키지 마세요 그러겠는데 지금은 결혼해서 살고 있는 거야. 궁합이 안 좋아, 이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는데 궁합이 어때요 그러는 거는 말이 안 돼. 근데 문제는 궁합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이 아드님이 살기 때문에 엄마가 이 아들하고 살지 마라 살지 말아라 살아라 할 수 있는 입장이 못 돼. 이제 독립체가 돼서. 그런데 내가 보니까 오늘 오신 어머니께서는 지금 속이 상한 거야. 아들을 뺏겨서. 한마디로 말해서. 그렇지 않나요?
아니 그 사실 며느리가 조금 불려시 같아가지고 성격이. 그래서 이게 애기 막 밥은 먹었나 걱정도 되고 하잖아요, 부모 입장이.
그렇지.
그래서 한 번씩 가고 이러면은 그날은 괜찮아요. 근데 다음날 애가 사색이 돼가지고 엄마 그렇게 오지 말라고 집에.
엄마 오지 말라고. 그러면 한번 바꿔서 생각해봐요.
네.
가서 엄마가 혹시 그 집에 가서 뭐 어떻게 잔소리를 하고 뭐 그런 걸 하나요?
아니 막 잔소리하고 그런 성격도 못 돼요 저는. 애 밥 먹었는지 다 챙겨주고.
제 말 들어보세요. 이 저기 뭐야 이 사례자님 아들 며느님은요 사주가 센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들을 휘어잡고 사는 사주야 이 여자는. 그래서 이분은 아들하고 살면서 둘이는 아마 나쁘지 않을 거야. 아직까지는 결혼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데 누가 자기 생활을 타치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 거야 이 며느리는. 엄마 입장에서는 이 아들이 하나밖에 아들이고 귀한 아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밥은 먹었는지. 엄마가 마마보이 같이 키웠는데 이 아들이 장가를 갔어. 자기가 좋다는 여자를 만나서 갔어. 보내긴 보냈는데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궁금해. 근데 아들이 옛날같이 나한테 얘기를 잘 안 해. 그러니까 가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간 것 자체가 얘네들한테는 스트레스야. 왜냐면 요즘 애들은요.
네.
요즘 애들은 결혼을 하면은 다 전화하고 미리 간다고 연락하고 그러고 가야 돼. 요즘 시대가 그래 엄마.
아.
옛날처럼 엄마가 결혼해갖고 시어머니 시집살이 하는 시대가 아니야.
아니 근데 뭐 하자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잠깐 들르는 건데도 그렇다.
그래, 그래도 그래. 요즘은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 사주를 보기 전에 엄마 생각해봐. 요새는 아들을 결혼시키면은 며느리 남편이야. 내 아들이 아니야. 아들이라는 걸 내려놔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어, 오늘 오신 어머니께서 그 아들에 대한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세요. 아들한테 뭐 주려고 생각하지 마. 노후에 실컷 쓰고 집 팔아서 쓰고 아들 아무것도 주지 마. 집 팔아서 쓰고 다 쓰고 죽어. 뭘 줘?
우리 며느리가 너무 어려가지고 아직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냅두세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버려 신경 쓰지 마세요. 엄마 건강이나 잘 찾으세요. 이게 문제야. 엄마들이 뭐 아들 뭐, 뭐 나이가 어려서 걔가 뭐 밥을 해 먹일까 뭐 빨래는 해줄까 이런 거 걱정하지 마. 지 사주야. 지 쪼대로 살으라고 냅둬야 돼. 왜냐? 며느리 지금 사 먹어. 사 먹어요. 요새는 다들.
아니 건강하지 못하잖아.
그건 우리 세대 때 얘기야. 요즘은 엄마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런데 제가 봐서는 이 부부가 사주가 별로 좋지는 않아요. 이 며느리 사주가.
네, 그런 것 같아가지고.
엄마 생각해봐. 그럼 며느리야 결혼 안 했다 그러면 내가 결혼시키지 마세요 그러는데 지금 살고 있는데 내가 이 며느리가 안 좋다 그러면 엄마 어떡할 거야? 이혼시킬 거야?
아니잖아. 냅둬 그냥.
아니 근데 원래 처음에 결혼한다 했을 때부터 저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건 엄마 마음에 안 드는 거지. 얘네 둘이는 좋다는데 뭘 얘기를 해 이제. 진작에 그런 사주를 보러 왔어야지 뜯어 말리려면. 그런데 또 한 가지, 이 씨가 지금 사주가 좋더라네요. 부모 덕이나 형제 덕이 없는 사람이라 자기 주장이 센 사람, 고집이 센 사람이에요, 며느리가. 그러다 보니 어, 뭐든지 뭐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맞춰주지 않으면은 당신 아들이 조금 피곤할 거야, 지금 상태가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엄마가 다녀가면은 아드님이 전화가 돼서 사색을 하는 거는 며느리가 어쩌고저쩌고 지랄거리고 그날 저녁 싸웠다는 얘기야.
아이,
그러니까 아들이 피곤한 거야. 내 아들 두, 위해서 두세요, 그냥. 그냥 뭐 어쩌거나 말거나 그냥 내버려 두세요. 어, 신경 쓰지 마셔. 그 다음에 이 며느리가 아이를 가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기가 생길 것 같으니까 둘이 아기가 생겨서 살면 또 잘 이어서 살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러면 또 아기 때문에 부부가 연도 좋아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또 좋아질 수도 있어요. 이 아이로 인해서. 그러니까 자손이 생기라는 운이 들었어요. 제가 봤을 때.
네.
우리 아드님은 올해보다는 내년에 진급수가 들었어요. 진급. 그러니까 아들이 진급수가 들어서 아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내년에 아들이 삼재예요. 삼재가 들어서 내년에 아들이 사고수가 좀 비쳐요. 그러니까 조심을 하셔야 돼. 그런 것만은 이 두 분은 이렇게 하라고 두세요. 엄마가 내가 살아라 사지 말라라 해갖고는 간섭하면 안 돼. 지금은 엄마가 정신 차려야 돼. 며느리가 예를 들어서 도박을 한다든지 남의 남자를 만난다든지 사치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요?
네.
그런 건 모르잖아 아직까지는.
네, 근데 뭐 착하기는 한데 이게 아들 잡아먹는 사주인가 막 주변에서 계속 들으니까
아유, 정신 차리세요. 뭘 잡아먹, 잡아먹는 사주라 그래서 엄마가 일을 이혼하라 그러면 하겠어 얘가? 둘이 나쁘지도 좋지도 않아요. 이 아들은 몸에 큰 흉이 있어야 되는데
아, 수술 막 이런 거 안 했는데 화상 입은 적이 있어요.
그런 운이 들어 있었다 그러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 부부가 둘이는 뭐 잠자리나 이런 거는 궁합이 잘 맞아요. 내가 보니까 부부궁은 잘 맞는데 성격이 조금 안 맞아. 이 점점 갈수록 얘가 성격이 더 강한 성격이 나올 거야. 혹시 이 며느리가 홀 어머니나 홀 아버지신가요? 어머니가 한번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부모가?
아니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그것도 난 마음에 안 들었어.
응, 아버지가 돌아가셨어도 얘 같은 경우에는 생활력이 강할 거예요. 그 생활력이 강해서 며느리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이 며느리가 어려서부터 자기가 자기가 공부도 해야 되고 자수성가를 하네야 여지껏. 그래서 성격이 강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드님하고 사는 거에 대해서는 나쁘지가 않은데 자기 물 안에 들어와서 누가 타치하고 간섭하고 이러는 걸 싫어하는 거야. 살면서 아무리 부부궁이 좋고 또 그 다음에 사이가 좋아도 위기는 다 있어요. 누구한테나. 그때 슬기롭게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서 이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네.
그런데 이혼을 할 수 있을까요? 안 할, 그거는 모르지. 이혼수는 누구나 다 들어있어. 안 들어있잖아. 다 들었어. 내가 봤을 때는 이나 이나 가 이혼한다 소리가 날 수도 있어. 는 못해. 고집은 있어도. 며느리가 왜 그러느냐면 며느리가 남편한테 아들한테 질릴 수가 있어. 이 아들은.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아들 생각해서는 그렇게 하지 말고 며느리가 어머니가 온다고 그러면 전화해서 가도 되겠냐.
네.
그래서 해서 베푸세요. 자꾸 내 사람을 만들어야 돼. 곁을 안 줄라 그래도 엄마는 너하고 친하고 싶다. 너도 내 집 식구지 않니? 그리고 자꾸 다가가세요. 이 아이는 며느리는 제가 봤을 때는 누구한테든지 이래요. 까칠한 성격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자꾸 엄마가 다가가야 돼. 지금은 잘 살 수 있게 엄마가 도와줘야 돼.
아, 좀 싹싹하기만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내 맘에 맞는 사람이 어딨어. 다 똑같지. 그러니까 지금은요, 어머니께서도 너무 안달복달 하지 마세요.
예.
괜찮아. 아들 둘이 괜찮게 잘 살겠어요. 자꾸 밉다 밉다 그러면 더 미워. 근데 내가 이쁘다 이쁘다 하면 더 이뻐. 그래도 못된 년이면 와야 한번 뒤지게 혼내놓게.
<laughs>
<laughs> 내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